한동훈 전 대표 말씀 좀 여쭤볼게요. 어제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재판이 재개되면 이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할 가능성이 있다. 이런 발언을 해서 논란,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
네네. 지금 한동훈 전 대표 보면은 투트랙인 거죠.
예.
전직 대통령인데 어떻게 재판을 재개하겠냐. 그리고 재판이 한 개도 아니고 한 다섯 개인데 김어준 씨가 자기 방송에서 하지 말란 법이 어디 있냐.
네. 네. 예. 아.
바로 할 거다. 그러니까 법 만들어야 된다.
예.
그러니까 뭐 한동훈 전 대표가 생각할 때는 법을 안 만든다면 혹은 법을 만든다 하더라도 위헌 제기하면은 위헌 나올 가능성이 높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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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예.
그러면은 뭐 계엄밖에 더 있냐라는 그런 이제 정치적 공격이자 좀 미러링.
예, 예. 음.
옛날에 이제 민주당에서도 사람들이 안 믿을 때 <laughs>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뭐 예, 한동훈 전 대표는 그런 식의 이제 공격인 것이고 김어준 씨가 말했기 때문에 만약에 재판이 재개되면은 그때 법하면 된다.
예. 예. 계엄이 난 거죠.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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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예, 예. 아, 그렇죠. 예, 해, 할 거다. 예, 예,
저도 민주당 의원들한테 많이 그 말을 들었어요.
예. 예.
지금 준비가 다 돼 있기 때문에 재판이 재개된다는 거는 이제 딸깍 하면은 이제 끝이기 때문에 그건 그때 가서 하면 된다라는 이야기인데 그 결국 맞물려서 봐야 되는 거겠죠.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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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 음, 음.